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손자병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을 보니까 와, 이게 정말 이천오백 년 전 지혜가 맞나 싶더라고요.
네, 그렇죠. 워낙 오래된 고전인데도 시대를 초월하는 통찰이 많아서 놀랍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손자병법에서 음, 당신의 삶이나 업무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지혜들을 좀 뽑아보는 겁니다. 단순 병법서가 아니라 경영이나 뭐 외교, 심지어 인간관계에서도 이게 어떻게 통하는지 한번 보시죠.
좋습니다. 어디부터 시작해 볼까요?
역시 가장 유명한 구절 아닐까요? 지피지기 백전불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위태롭지 않다. 근데 이게 그냥 정보 많이 모은다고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아, 네, 맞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흔히들 데이터, 정보 분석 중요성만 얘기하는데 손자는 그보다 더 깊이 들어갔어요. 정보의 양이 아니라 어, 핵심을 꿰뚫는 통찰. 그러니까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지식, 그걸 강조한 거죠.
음, 실행 가능한 지식.
네, 요즘 보면 정보는 넘쳐나는데 결정은 못 내리는 경우 많잖아요. 분석 마비라고 하죠.
아, 네네. 이 책요.
손자는 이미 그걸 경고한 셈이에요. 그래서 지피지기는 단순히 이긴다, 이걸 보장한다기보다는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망하지 않는 법, 뭐랄까, 지속 가능한 전략의 기본이라고 봐야죠.
그렇군요. 지기, 그러니까 나를 아는 것도 그냥 강점, 약점 파악하는 게 아니라면서요?
네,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떨 때 흔들리는지 그런 것까지 냉정하게 아는 게 진짜 지기에 가깝습니다.
와, 정말 깊네요. 그냥 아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지식이라. 흥미로운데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그거 같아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
부전승, 그렇죠. 아니, 전쟁 기술 책에서 싸우는 게 최락이고 싸우지 말라니. 이거 완전 역설 아닌가요?
그게 바로 손자병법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인 충돌, 이거 엄청난 비용과 희생이 따르잖아요.
그렇죠.
그걸 피하면서 목적을 달성하는 게 최고다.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군사력 말고 다른 힘이 있어야겠죠.
다른 힘이라면 어떤 걸까요?
외교라든지 심리전, 정보전 같은 거요. 이걸로 상대방의 싸울 의지를 꺾어버리는 거죠. 요즘 말로 하면 소프트 파워의 원형이랄까요?
아, 소프트 파워. 강압이 아니라 설득이나 매력으로.
네, 힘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지혜로 상황을 컨트롤하는 겁니다.
와. 근데 현실적으로 항상 싸움을 피할 수만은 없지 않나요? 자료에도 그런 지적이 있던데요. 손자는 그 경계를 어떻게 봤을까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손자도 뭐 무조건 싸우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싸워야 할 때도 있다고 인정하죠.
아, 그럼요.
네, 다만 싸우게 되더라도 가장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바로 속전속결입니다.
최소 피해로 가장 빠르게 끝내야 한다.
속전속결. 왜 그렇게 속도가 중요했을까요?
전쟁이 길어지면요. 일단 나라 경제가 거덜나죠. 돈이 계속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병사들 사기도 떨어지고요.
하긴 그렇겠네요.
이건 아주 냉철한 경제적인 판단이 깔린 겁니다. 자원을 효율적으로 쓰고 손실은 줄여라. 현대 비즈니스랑 똑같죠. 프로젝트 질질 끌지 않고 빨리 끝내고 비용 효율 따지고 또 시장이 막 변할 때 빨리 적응하는 거예요.
네네, 민첩하게 대응하는 것.
맞아요. 쓸데없는 소모전을 피하는 지혜인 거죠. 결국 이 모든 전략을 실행하는 건 리더잖아요. 손자가 말한 리더의 덕목들, 지, 신, 인, 용, 엄. 이것도 인상 깊었어요. 그냥 뭐 착하고 똑똑한 리더가 되라는 건 아닐 것 같고.
핵심은 균형하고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 인, 부하 아끼는 마음 중요하죠. 근데 이게 너무 지나쳐서 규율, 엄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균형?
네, 부하들한테 동경도 받고 인간적인 신뢰도 얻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얻는 리더십. 이게 중요하다고 본 거죠.
음. 또 재밌는 게 장수가 빠지기 쉬운 오 가지 위험을 지적해요. 뭐 무조건 죽기 살기로 싸우려 하거나 아니면 너무 살려고만 하거나 성급하거나.
예, 그런 내용 있었어요.
이게 현대 리더들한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너무 감정에 치우치거나 반대로 너무 신중해서 결정을 못 내리거나 또 너무 조급하거나 이런 편향된 의사결정이 조직을 위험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정확히 짚어낸 거죠.
그렇군요. 와, 진짜 지피지기의 냉철함, 부전승의 지혜, 속전속결의 효율성, 그리고 이 모든 걸 아우르는 리더십까지. 그럼 이 통찰들 당신은 일상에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음, 예를 들어보죠. 중요한 협상이나 좀 갈등 상황이 앞에 있다. 그러면 그냥 내 주장만 막 준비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상대방 입장이 뭘까? 지피. 그리고 나는 진짜 뭘 원하고 내 감정적인 약점은 뭘까? 지기. 이걸 먼저 파악하는 거죠. 그리고 꼭 정면으로 부딪혀야 하나? 혹시 상대방 필요도 채워주면서 내 이익도 얻는 다른 일은 없을까? 부전승. 이런 고민을 해볼 수 있죠.
어, 제삼의 길이요. 네, 그리고 또 우리 시간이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잖아요. 이걸 어디에 집중해서 쓸 건지 결정하는 것. 이것도 속전속결의 원리를 적용하는 거고요. 예상 못한 어려움 앞에서 평정심 유지하는 훈련. 이것도 다 손자병법에서 얻을 수 있는 지혜입니다.
네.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덕분에 손자병법이 그냥 옛날 전쟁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강력한 생각의 도구가 될 수 있겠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맞습니다. 핵심은 그거예요. 힘이 전부가 아니다. 철저하게 준비하고 또 인간 분석을 깊이 이해하고 그러면서 효율성을 추구하는 지혜, 이게 딱 결합될 때 최소 자원으로 최대 효과를 내는 거죠. 시대를 초월하는 교훈입니다. 정말.
자, 오늘 딥 다이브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손자는 적을 아는 것 지피만큼이나 나 자신을 아는 것 지기를 강조했습니다. 혹시 당신은 당신의 강점, 약점 이런 걸 넘어서서 예상치 못한 어떤 압박이나 스트레스 상황이 닥쳤을 때 당신이 보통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패턴까지 명확하게 알고 계신가요? 일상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전투들 앞에서 한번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물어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